네.
야, 야, 녹화 중이다.
녹화 중이에요.
어.
어떤 거 해볼까요? <laughs> 둘, 셋. 둘, 셋. 그렇게 하지 마. 좀만 더.
응?
안녕하세요. 퀸비즈의 막내 이루미입니다. 저희 가시죠. <laughs> 가요. 저 나와요? 이, 이. 이런 거 나오면 엄청 큰일 나겠죠. 카메라.
너 나 찍었어? 안 찍었지? 몰라. 아유, 이거 되게 무겁다. 아유.
아, 이거 들고 다니시는 것도 일이시겠다.
그러니까 아, 무겁다.
그냥 찍어버려요. 오! 화질 엄청 좋은데?
이걸로 다시 사진 찍으시고
네네.
저희
다시 최군 이름 입력하시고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최군.
배터리가 없는데요? 카메라 대결. 어느 카메라가 더 좋을까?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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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해주시고 간단히 채팅 읽어주세요. 연결 나중에 최군 씨가 해주시면 여기
네. 채팅이요?
어 여기 시청자들하고 소통. 어, 이제 저걸로는 이제 게임 해야 되니까 이걸로 네.
아, 네네. 아, 이걸로 이렇게 해서 가요?
아프리카를 깔아, 깔아야 되는 거.
앱을 깔아야 될걸요?
아프리카 없다고 거기에?
네, 깔아야 돼.
누구 건데?
마켓에 들어가서 제가 딱 제가 깔을게요.
여기 온게임넷 이거
메뉴가 어디 갔죠? 쪽. 네.
됐다.
아, 이거요?
바로 되네.
아프리카.
오예! 좀 이따 해야지. 된다. 핸드폰은 바로바로 된다.
예, 돼요?
어, 줘봐. 오빠 깔아줄게.
네, 이것만 누르면 돼요. 그쵸?
리뷰를 왜 봤냐?
저 아이패드는 처음이라서. 그럼 이걸로 afreecatv 보고 저걸로 게임하는 거죠?
음.
뭐 하나 찍고 좀 제가 설, 설정해 드릴게요.
땡. 좀 기다려야 돼요.
음.
어. 시청하기.
와, 엄청 시끄럽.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야, 다 재미없어져.
구경하고, 구경하고 오고 싶다. 오! 침체됐어요. 점점점. 야.
응.
헐, 최군 씨 구매를 뭐 이걸 하셔가지고 해야 되는데 결...
제가 이거 구매해야 된다고? 사천구백사십 원을?
일단 하고 나중에 국밥값 사만 원이랑 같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어.
사만 오천 원으로.
유료 결제까지. 어? 엘지유 플러스 결제 계정이 구매 거부됐대.
그래서 이게 계정이 안 돼, 결제가 안 되는 계정이세요?
오메.
아, 오월달에 현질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사천구백사십 원도 결제가 안 된다고?
그럼 어떡해?
아, 미치겠네. 진짜 승질나네. 아우!
저희 못하나 봐요, 게임. <laughs>
계정을 딴 걸로 로그인해야 되나, 그러면? 아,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진짜.
다른 핸드폰으로 하면 안 되고요. 응.
그래야겠다.
어쩔 수 없으니까 다른 핸드폰으로 해서.
아, 오늘 쉽지 않구만. 출발부터.
응.
분량 뽑고 계세요. 여기서 제가 만들어 놓고 있을게요.
어...
분량이요?
분량을 만들어 봅시다, 오빠.
나 똥 좀 싸고 오면 안 돼, 그러면?
아!
차라리 그게 낫지 않을까?
똥이요?
어.
마이크 빼.
어.
지금 최군 오빠님은 똥을 싸러 가셨습니다. 지금 처음부터 미디어 스캔이 안 돼서 바코드를 찍어도 게임이 잘 안 돼요. 원래 여, 여성분이 딱 이렇게 떠야 되는데 처음부터 오류가 뜨는 바람에 저랑 좀 놀고 계시죠, 여러분? 음. 안녕하세요. 저는 퀸비즈의 막내 이루미입니다. 안녕. 근데 오늘, 오늘 안에 할 수 있는 게 맞을까요? <laughs>
생각하고 계세요. 어떻게 할지.
그냥
막 그냥 막 그냥.
가시는 분 바코드를 붙잡아서 혹시 실례가 된다면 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어디서 바코드를 찍는 게 나을까요? 어! 어떤 게 좋을까요, 여러분? 바코드를 찍으러 가는데
서점.
응?
서점.
서점이요? 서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책 뒤에 있는 거니까. 그럼 홍대 저기에 있는 서점에 가는 게 낫지 않을까? 홍대에도 있고 저쪽 월드컵 경기장 쪽에도 있긴 한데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없죠. 에, 처음부터. 문방구 가서 바코드 용지를 사서 다 찍어버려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잠깐만 다 해가지고.
전자제품, 전자제품에도 있죠.
옛날에 들렸지? 응.
아, 아 웃을 때요?
아, 네 개 추가구나.
습관인가 봐요. 웃을 때 호호호라고 <laughs> 웃어야 되나?
네 개 추가하고 싶은데.
화장품에 많죠. 화장품에도 있고.
아, 이대로 가시죠. 요거 깔고 가시죠.
돼요?
네, 요걸로 가시죠. 스토리만 깔고 갈게요. 최군 씨 또만 싸고 갈게요.
응가.
잘 될 거야. 걱정 마요. 잘 될 거야.
안녕. 요새 자꾸 멍해요.
응. 왜요, 왜? 오랜만에 해서 그래요?
멍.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방송을? 오케이.
쉬었다가 하니까 뭔가 감을 잃은 것 같아요.
어, 안 돼. 한창 잘하다가 너무 쉬었어.
그렇죠.
어, 그러니까.
한 달 쉬었죠, 저희.
다시 파이팅. 할 수 있어요. 또 잘하시잖아.
뭐 account delete, account delete 해가지고 로그인하면 되잖아요.
피디님 맨날 할 수 있어요. 그 잘하세요.
여기 벌써 결제해가지고.
네.
네. 바로 가시죠.
가요.
어,
가요, 가요. 아, 저기 있는 바코드도 다시 한번 해서 찍어봐요.
음.
바코드가 아무거나 해서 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네, 네, 네.
원래는. 오류 막 뜨고 그런 거 아니죠.